대형 야외 테라스 품은 신축 아파트 세대입니다. 은행 보유분 세대로요. 원가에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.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
오늘 소개해드릴 집 부천 약대동 인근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세대예요. 다른 집 하나 크기의 대형 야외 테라스를 품은 아파트 세대로요. 은행 보유분 공매 아파트입니다. 거품과 마진이 빠진 원가에 만나보실 수 있는 신축 아파트 세대로요. 세 개의 방과 두 개의 욕실, 대형 야외 테라스 구조의 삼십삼 평형대입니다. 테라스가 정말 크고 잘 나왔는데요. 이 넓은 테라스에서는요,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은 물놀이 공간, 애완견이 있으신 분은 풀어놓고 키우셔도 되시고요. 텐트를 칠 정도로 큰 사이즈이기 때문에 캠핑장을 따로 안 가셔도 되세요. 약대초등학교가 바로 집 앞에 있어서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께도 추천드리고요. 베란다도 두 개나 되기 때문에 수납 공간으로 넉넉한 오늘의 집입니다. 부천 공매아파트 분양핫플에서 만나보세요.